대파, 대파 우리 먹고 또 지인들 나눠주고 하려고 요거는 대파 밑둥치를 잘라가지고 아까워서 뭐 먹는 사람들이 요거를 뭐 육수 내는데 할 수도 있지만 어 요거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일주일 있으면, 일주일이나 열흘 있으면 여기 새로 싹이 나기 때문에 솔직히 이게 뭐 잘라서 버려버리면 아까우니까 이렇게 하면 다시 재활용할 수도 있고, 씨를 뿌려서 나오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빠르니까. 브로콜리 이제 내 주먹보다 조금 적은 것도 있고 애기들 주먹만한 것도 있고, 이거는 양배추. 여기가 바람이 센데 잘 안 자라는데 원래는 이게 잘 자랐네. 배추 아, 속이 차고 김장배추.
이거 조금만 좀 땡 들어주세요.
예예, 잠깐만요. 요 마늘, 마늘 집 잘 자라고 있고, 잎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. 음, 이 정도만 하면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무도 잘 자라고.